자, 이번에 개통된 고속도로입니다. 아산 현충사 IC에서 타면은 서울도 갈 수 있고 부산도 갈 수 있는 고속도로. 저는 거기서 고속도로를 탄 게 아니라 인주 쪽에서 내려오다가 고속도로를 타고 저희 아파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자, 지금 저쪽에 저희 아파트가 벌써 보입니다. 지금 1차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1차가 보이네요, 저기. 자, 1차가 보이기 시작했고, 현충사 IC에서 딱 내리면 저희 아파트까지 몇 분 걸리는지 제가 진짜 제 차로 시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2차가 우리 아파트 같기도 한데, 뭐 제가 이쪽을 처음 타봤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냥 갑니다. 아산 현충사 IC에서 내렸을 때 저희 아파트까지 몇 분 걸리는지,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3분 걸린다, 뭐 1km 밖에 안 된다 이러는데 그게 정말인지 거짓말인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3km 가면 아산 현충사 IC입니다. 이 아파트랜다. 이 고속도로가 건설되는데 들어간 시간은 8년이 걸렸고요. 그리고 돈은 10몇 조, 13조라 그랬나? 아, 들었는데 제가 잊어먹었네요. 10몇 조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아산에 첫 고속도로가 생긴 겁니다. 아산 분들한테는 굉장한 희소식이죠. 현충사 지하차도 현충사 IC입니다.
2km 앞 아산 현충사 IC에서 공주, 평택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자, 원래는 12월에 개통 예정이었는 거를, 자, 땡겼습니다. <coughs> 왜냐면은 추석 때 이거 타고 빨리 가시라는 거죠, 집에. 피곤하니까. 저쪽에 우리 아파트, 자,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1차 보입니다. 저기, 저쪽에. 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자, 저기 저희 아파트입니다.
1km 앞 아산 현충사 IC에서 공주, 평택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저게 1차입니다. 1차. 자, 여기 정면. 자, 저기 저희 아파트 1차입니다. 1차.
자, 여기 뚫평입니다. 자, 디스플레이시티.
600m 앞 아산 현충사 IC에서 공주, 평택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저쪽에 디스플레이, 아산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2가 저쪽에 들어오는 겁니다. 자, 고속도로 다 빠집니다, 이제. 1,400원 도로비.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자, 나가는 곳. 이쪽으로 가면은 천안이 나옵니다. 하이패스로 가요.
잠시 후 아산 현충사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400원입니다.
자, 나왔죠? 1,400원 썼습니다. 자, 몇 분 걸리나 보겠습니다.
1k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저희 아파트 1차입니다. 1차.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신호가 걸렸어요. 아까 42분에 나왔습니다. 42분에. 자, 지금 신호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44분 정도 되면은 출발하겠죠. 지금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게 현대 힐스테이트 바로 앞에 있는 거. 자, 3분 걸린다 그랬는데, 자, 신호가 안 걸렸으면은 얼마 걸리는지를 딱 정확하게 보여드리면 되는데, 신호가 걸려서, 자, 지금 42분에 딱 나왔어요. 근데 지금 44분이 됐습니다. 신호가 지금 대기 중이고, 44분, 3분 걸린다고 제가 우리 고객분들한테 TM을 할 때 말씀을 드리는데, 4분 걸리면 안 되는데, 또 신호 때문에 또, 4분 걸리겠네, 이거.
42분에 나왔다 하더라도 바로 신호가 걸려버렸습니다. 43분, 44분이고요. 지금 출발할 때가 이제 곧 있으면 우리도 출발해야 됩니다. 그래, 자, 45분 됐습니다. 42분에 나가지고 지금 45분. 3분 다 지나가요, 벌써 3분. 3분 다 지나가는데, 신호 대기하고 있는데, 자, 신호 쏩니다. 신호 바뀌었어요. 자, 갑니다. 지금 45분이죠. 자, 신호 대기해도 3분이네, 신호 대기해도.
1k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신호 대기해도.
이어서 300m 앞 우회전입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아직도 45분입니다. 신호가 여기 계속 뚫렸기 때문에. 자, 여기 펜스 보이죠? 오른쪽에요, 여러분. 자, 펜스 보일 겁니다. 펜스가, 예. 자, 오른쪽에 펜스 보이죠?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90m 앞 우회전입니다.
모종블랑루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펜스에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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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란, 짠, 짠, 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 저기 1차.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지금 46분. 자, 주안에가 저기 2차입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지금 공사하고 있죠, 저 안에 저기.
이어서 290m 앞 우회전입니다.
저기 2차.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여기 아산 소방서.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여기 펜스 뒤에 저기가 2차예요. 저기가, 저 안에 저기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얼마 걸립니까?
이어서 290m 앞 우회전입니다.
42분에 나와서, 경찰 있다. 42분에 나와가지고, 지금 46분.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신호 걸린 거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
빼면은, 2분 빼면은, 자, 지금 47분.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신호 걸린 거 2분 빼면은 3분 걸린 거 맞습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까 거기 들어오니까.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가 저희 모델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 바로 옆이니까. 저기가 모델하우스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이어서 30m 앞 우회전입니다.
모델하우스도 가깝죠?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모델하우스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파트 참 좋죠? 쉽죠? 예, 여기다 주차하고. 아이고, 팔아, 팔아.
도착!